우리 여기 와서 한 번도 듀엣곡 안 했잖아. 그러니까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우리 듀엣곡 하는 거 어때요? 응, 네. 네. 전파로라버니하고 저하고 예, 이제부터 이제 듀엣곡으로 이제 열심히 한번 놀아볼랍니다. 아, 오빠도 그렇지만 저도 그렇고 목소리가 같지만은 그래도 둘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예? 그래도 하나보다 둘이 나은 거니까. 그래. 언니도 솔직히 말해봐. 전파로라버니 보러 왔어? 아니면 나 보러 왔어? 나 보러 왔어. 뭘 또 주고 그래. 고마워. 내일도 가지 마. 응? 집구석 나와. 그냥. <laughs> 이혼해가지고 이자로 받아갖고 와. 그래서 <laughs> 자, 오빠 기타 준비. 자, 되는 동안에 뭐 하나 더 할게요. 됐어요? 응. 먼 곳에 있지 않아요. 내 곁에 가까이 있어요. 하지만 안을 수 없네요. 그대 마음은 아주 먼 곳에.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넋이 빠진 모습으로 나 몹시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 그대는 내 곁에 없나요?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
사랑도 생각했어요. 영혼도 생각했어요. 하지만 잡을 수 없네요. 그대 생각은 아주 먼 곳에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연기 빠진 모습으로 난 몹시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 그대는 내 곁에 없나요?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 먼 곳에 있나요? 마이크 둘이 있으니까 자꾸 하울링이 나네요. 하울링.
이제 거지 것이 그렇죠 뭐.
하울링. 오빠는 마이크 좋은 거 바꿨다는데도 그 지랄이요.
왜 똑같아? 바꾸나 다 배웠어 이제 처음에.
아주 하도 그 집 쫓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다 외웠어 멘트를. <laughs> 차이는. 자,
이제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어? <laughs> 어?
B 마이너 가요.
내가 오빠한테 뭐라고 했어요?
B 마이너.
나 뭐라고 안 했어요. 마이크가 안, 삑소리 난다고 얘기했어요. 에?
예, 그 얘기가 아니에요. 마이크가 안 좋다고. 마이크가 안 좋다고.
다음에 어디 가자고?
미국 가요.
우리 속초 가요, 속초.
감사합니다. 어우, 진짜 진짜 핸섬하고 멋있는 분이세요. 아우 진짜. 저 언니들 진짜 멋있는 분들 같아요.
진짜 멋있다 벌써.
아니 뭔가 하시는 분들이야.
뭔가 영화 배우 같아.
맞아.
영화 배우.
진짜 멋있어. 언니들! 아우, 우리 언제 한번 또 봤으면 좋겠네. 여기 유튜브에 버드리 치면 다 나와요. 유튜브에 버드리 치면 지금 명함이 지금 거시경계. 멋있네, 멋있어.
우리도 대극박 저렇게 바꿀까?
그러니까 하얀색으로?
색깔을 탈색해가지고. 여기는 내가 했어요. 색깔을 바꿨는데 여기도 아직 안 해.
아니요, 색깔 바꾼 게 아니라 원래 하얗지. 원래 하얗잖아.
갑시다. 네!
<laughs> 자!
지난 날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긴 날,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다. 이제는 지워버렸다. 그리워 헤매이는 것은 사랑일 거야.
이렇게 내 사랑 나 생각나게 하네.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긴 날, 이렇게 못 잊는 날을 이제는 잊어버렸다. 이제는 지워버렸다.
모든 일을 이제 잊어야 할 그 슬픈 얼굴도
그 사랑 이제 떠나갔기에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도 자 여기까지 마치는 시간 10시가 됐습니다. 자, 아무쪼록 자 이제 3일 남았습니다. 3일 남았는데 정말로 한 분 한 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3일 동안 최선을 다해서 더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고 떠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